네, 나머지 정리 문제 같은데 한 번 더 볼게요. 자, 나머지 정리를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볼게. 저랑 여러분들이 수업 때 정리했던 건 뭐냐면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물어본다. 그렇다면 얘는 나머지 정리를 의미하는 거고, 나머지 정리라는 그 개념의 용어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해야, 해야 되는 행동은 뭐였다고 했어요? 나누는 그 일 차식이 영 되는 값을 대입하는 거다라고 얘기했죠. 맞죠? 자, 그 다음에 어떤 단어가 나오면 일 차가 아닌 식으로 나눈 형태가 나오면 반드시 뭔다 했어요? 반드시 이때는 항등식을 작성하는 거라 했습니다. 일 차식인 나머지를 구하라고 하면 대입할 거고요. 일 차가 아닌 식이 등장하면은 반드시 뭐 한다? 항등식을 작성한다. 됐지? 자, 그러면 딱 보이죠? 이, 삼 차니까 식 세워야 돼. 이 차니까 식 세워야 돼. 근데 식을 두 번 세운다? 잠깐, 잠깐. 대상이 똑같지 않아요? 얘도 F를 나누는 거고 이것도 F를 나누는 거죠. 대상이 공통적으로 돼 있다는 말은 두 개의 식을 쓰라는 게 아니라 식을 한번 쓰고 그 안에서 그 특징들을 파악해내라 이거잖아. 그러면 볼게요. 첫 번째 건 당연히 일 차가 아니니까 식 세워야겠죠. 식 세워볼게요. 그럼 피엑스를 x 플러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누었을 때, 자, 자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물론 여러분들이 큐엑스라고 적고 싶은 거 아는데 큐엑스라고 적으면 뭔가 그 큐엑스를 풀고 싶다는 욕구가 스멀스멀 올라올 거야. 아니, 그리고 문제에서 큐엑스라고 주지도 않았는데 왜 그냥 어 기계적으로 큐엑스라고 적냐. 문제에서 관심이 없으니까 안 준 거 아니야. 그럼 나도 관심 없어. 문제에서 관심 없다는데 내가 왜 관심을 가져? 문제 풀기 바빠 죽겠는데 그냥 네모 처리해. 근데 이거 너무 초등학교 때만 써봐서 낯설죠 다시. 아, 근데 관심이 없어. 내가 왜 저기에 힘을 줘야 돼? 자, 그 다음에 나머지가 뭐라고 했냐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입니다 라고 했어요. 자, 그럼 물론 원칙상 얘 식 세워야죠. 일 차가 아니니까. 근데 나누는 대상이 똑같잖아. 그럼 이 식 안에서 저걸 찾아내라 라는 건데, 세제곱 안에 제곱 있죠?
그러면 여기까지는 뭐가 절대 안 만들어져? 여기 절대 나머지 없죠. 왜? 아니, 나누어 떨어질 텐데 나머지 없죠. 그럼 그 나머지는 어디 안에 숨어 있을 것이다? 뒤쪽에 여기 안에 숨어 있을 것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죠. 이 안에 숨어 있을 거예요. 그럼 얘 안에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표시가 될 거고 뒤에 찐으로 나머지인 x 플러스 b가 숨어 있을 거다 이거지. 그럼 최고차항 차수 비교해줘야 되니까 뭐 더 이상 차수가 커지면 안 돼요. 얘 이 차니까. 그럼 두 가지 식이 똑같은 형태로 나오려면은 당연히 뒤쪽에는 숫자밖에 못 오고요. 최고차항이 일치해야 같은 식이 될 수 있으니까 이라고 적으면 되겠죠. 그럼 여기서 B값과 여기서 A값은 서로 비교해주면 될 일이고, 뭐 제일 쉽네요. 왜? 상수항끼리 비교해주면 바로 판단이 가능하니까. 전체 상수항이 일이어야 되는데 여기 보라색 상수항이 이미 이거든요. 그럼 B값이 뭐가 돼야? 마 일이 돼야 전체 상수항이 일로서 통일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일 차항 계수 바라보겠습니다. 음, 색깔 안 쓴 게 있었는데 없나? 네. 음, 네. 그러면 여기서는 일 차항 계수 이 엑스, 사 엑스, 오 엑스네? 끝났네. A값 오네요. 음, 따라서 A 플러스 B 값은 사입니다. 이렇게 정답이 나올 거고, 한 번 더 체크. 야, 목 관심 없잖아. 문장을 좀 보고 그걸 맞춰서 식을 세우세요. 네. 지금 뭐 크게 막 뭐 더 엄청나게 어려운 형태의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이거 이상을 다시 정리해 드리고 있지는 않으나, 나중에 몫이 나온다거나 최고차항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나누는 식과의 관계를 파악해야 되는 그 문제 가서 한 번 더 복습을 해드릴게요. 나머지 것들은 일단 지금 여기서 쓸 수 있는 건 일 차가 아닌 식들은 반드시 항등식을 작성하고, 일 차식으로 나누는 경우에는 나머지를 물어본다면 걔는 나머지 정리 I 실전적으로 대입한다. 지금은 항등식을 세워야 되고 물어보는 그 대상이 똑같기 때문에 한 번만 식 세운다. 오케이? 그리고 제발 묻지 않은 건, 언급되지 않은 건 나서서 세우지 말 것. 됐죠? 필요 없는 식이었으니까. 네, 식 적는 방법 한 번 더 확인하시고 답 구할 때 어떤 생각을 해야 될지 다시 정리하세요. 사니까 정답 사 번이죠. 네, 복습하십시오.